무모하게 시작한 거예요. 작년 10월에 그냥 갑자기 그냥 생각하고 있던 거 짧게 정리한 거를 한 2, 3일 만에 시나리오 써가지고 <laughs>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싶어서 그냥 딱 쓸 때 이 여자아이가 이 겨울을 어떻게 날까? 사실은 그냥 이 말 그대로 10월 어느 날 친구가 자살을 했고 또 있을 곳이 없으니까 밖으로 나왔는데 한겨울에 갑자기 집이 사라지고 갈 곳이 없어지고, 그럼 이 친구는 이 여자, 그러니까 민결이라는 친구는 어떻게 겨울을 날까? 이 생각만 했어요. 마지막 남은 2월에 2월만 버티면 이제 3월이고 봄이 오는데 과연 어떻게 버티고 살아남을까, 이 친구가. 이 생각을 하고, 그다음 그냥 뭔가 막 철두철미한 계획을 한 건 아니었고, 얘가 어떻게 날까? 그래서 따라가 봤어요. 그냥 쓰면서 저도 모르게 그냥 툭툭 갑자기 이 친구가 누군가에게 질투를 하고 그냥 샘내하고, 그게 너무 화가 나니까 증오도 하게 되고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일련의 과정들. 그러다 또 자기랑 비슷한 어린아이를 만났을 때 이제 그 친구도 동질감 느껴가면서 변화가는 모습, 그리고 어떤 그런 얘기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어떤 친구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런데 전하고 다르게 약간은 좀 그래도 전하고 이렇게 경직 이렇지 않은 것 같다. 약간은 좀 여유가 있어 보인다라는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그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. 하면서. 어떻게 보면 제가 제 영화나 이야기의 변하는 지점이라고 생각하시면, 아, 그래도 좀 살아볼 만하지 않아? 근데 이런 삶도 있고 저런 삶도 있는 다양한 거, 그렇게만 좀 생각해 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. 예.